다 함께 조용한 기도 드리심으로 시월 다섯째 주 온라인 속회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찬송가 오백십오 장 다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어이할 곳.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네. 인애하신 우리 구주 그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어이할 곳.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온라인 속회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추수와 또 여러 가지 많은 상황들이 일어나는 이 계절에 특별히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면서 영혼을 돌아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회복하고 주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내리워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허락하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사도행전은 크게 두 단계로 나눌 수가 있으니 첫 번째 단계는 유대 문화권의 복음을 증거하는 겁니다. 두 번째 단계는 땅 끝까지로 표현하고 있는데 이는 이방 문화권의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인 사도행전 십삼 장은 유대 문화권에서 이방 문화권으로 복음이 넘어가는 전환점이지요. 유대 문화권의 복음을 증거하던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방 문화권을 대표하는 안디옥 교회에게 바통이 터치되는 부분입니다. 이 안디옥 교회의 중심 인물이 본문에 다섯 명이 나오는데 이 다섯 사람의 중심 인물들은 사회적, 인종적, 지리적, 신분적, 세대적으로 전혀 어울릴 수 없는 아주 이질적인 특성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오직 예수를 믿는 것 외에는 공통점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 되게 하시는 강력한 성령님의 역사로 이 안디옥 교회는 온전히 하나가 될 수 있었고, 하나가 된 교회만이 규모가 크든 작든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 세계 선교의 주역으로 쓰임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이 안디옥 교회의 특징은 살아있는 예배가 있었어요. 주를 섬겨라고 하는 말이 예배를 드린다 그 말이에요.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예배를 열심히 드렸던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은 때때로 금식을 한 거예요. 금식은 두 가지 이유인데 하나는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기도하는 데만 전념하기 위해서 안 먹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금식했다고 하는 얘기는 그야말로 간절히 기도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신비한 방법으로 음성을 듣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 지금까지는 안디옥 교회에서 헌신했는데 이 사람들을 뽑아가지고 세계 선교를 위한 선교사로 내보내라. 그런데 바나바와 사울을 세계 선교에 내보내면 안디옥 교회는 누가 섬기냐 이거예요. 그런 갈등이 없었겠어요? 그런데도 안디옥 교회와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상황 보지 않고 사람 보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이니 금식을 하고 기도한 후에 결단해서 두 사람을 안수하여 선교사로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안디옥 교회는 두 선교사를 파송한 걸로 끝나지 않고 그들의 사역을 강력하게 지원했어요. 안디옥 교회가 주를 섬겼다 하는 데서 섬겼다는 말이 예배한다 그런 뜻만 있는 게 아니라 서브, 서비스, 물질적인 봉사를 했다. 그 의미가 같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선교사에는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직접 나가는 선교사입니다. 그 다음에 보내는 선교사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보냈고 물질적으로 후원하고 기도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결론입니다. 우리 교회도 안디옥 교회처럼 하나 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가는 선교사도 있고 보내는 선교사도 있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다시 한번 쓰임을 받는 좋은 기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헌금 시간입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헌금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기도하시겠습니다. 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구별하여 드린 우리의 물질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정성과 시간을 받아주셔서 하나님의 영광 안에 늘 풍성하고 복된 삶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당진감리교회 믿음의 모든 공동체 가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내리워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눔 시간입니다. 내가 기도하고 후원하는 선교사는 누구입니까? 그리고 기회가 주어진다면 단기 선교 여행에 동참할 의사는 나에게 있습니까? 온라인 줌이나 카톡방을 통해서 나누시고 함께 기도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소원합니다.